자, 원앙마 대 귀마고요. 자, 제가 후수를 잡았습니다. 자, 이분도 원앙마 잘 두시죠? 잘 두시는데, 마지막에 안 던졌으면 좋겠어요, 기모를. 그분이 이분 맞나요? 아닌가? 딴 분인가? 맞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잘못 뒀다. 이축포 가려고 했는데, 이축포 갈 거였으면 그냥 상을 뽑아 올렸으면 됐는데, 차 한 칸 올린 게 의미가 없어지네요. 그래서 이축포 넘어갔습니다. 이렇게 서로 궁수비하면요, 이게 서로 그냥 초도 굉장히 할만하거든요. 진영을 자기 원하는 대로 다 짜니까. 프로 단계도 프로 구단이 높은 거예요. <clears throat> 포 넘고 뭐 밑으로 아니면 뭐 하나 올리던가. 자, 옹공님 이쁜 채팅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뭐 포 이렇게 넘어가고요. 자, 먼저 한번 여기 올리지 못하게 한번 자리를 한번 잡아봅시다. 그러니까 이제 대화를 하다 보면 이제 모르고 할 수도 있는 얘기니까요. 너무 면박 주지 말자고요. 대차하면은 거길 올린다. 이렇게 올리면요, 이게 여기가 이제 못 당기잖아요. 자, 그럼 제가 여기서 대차를 신청하겠습니다. 대차 안 하고 피하기에는 좀 부담이고요. 그죠? 대차를 하게 되면 여기가 이제 독병으로 묶이는데 올려갖고 붙이면 안 묶이는구나. <laughs> 아, 이게 조금 장기가 이러면은 원앙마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아, 일단은 줄병 내면서 싸움을 한번 해야 되는데, 에휴, 그냥 조를 다 없애자. 조를 다 없애자. 여기는 어차피 한 칸 올렸다가 이렇게 빼야 되니까 그 전까지는 묶여 있고요. 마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자, 이 졸이요? 먹힐 수도 있어요. 자, 일단은 이탈을 시켜볼까요? 포가 요런 자리 갔다가 나중에 요 자리 다시 올 수 있다는 거죠. 그죠? 포가 요 자리. 안 오나요? 마가 뒤로 빠져서 이 말을 쫓아내기도 그렇고, 요 자리 안 오나? 몇 판져야 8단으로 내려가나요? 1100판? 에다가 15점 15판 더 있으니까 1120번 지면 8단 됩니다. 지금 1120번 지면 돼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아직 힘을 못 보태니까 찔러갖고 싸움을 붙여갖고 차가 찾기를 확보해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제가 밀면은 어떻게 하겠다는 거죠? 밀면은 붙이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밀어요. 못 붙이게. 붙이면 양득하겠다. 한 번 더 갑니다. 이제는 붙일 수 있네요. 붙일 수가 있다. 어떻게 대응하실까요? 차가 안으로 붙으려나? 아니면 땡길려나? 면포 가고 싶은데 마가 침투하는 수가 있고요. 일단 면포 갈까? 아, 이거 참 쉽지가 않네요. 나중에 사 올리면 상한테 마도 쫓겨야 되고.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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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 자, 일단은 근데 마가 뜨는 수를 어떻게 대응해야 되나? 마가 뜨면 포가 올라가야 되나요? 근데 이것도 별로 그림이 좋지가 않아갖고. 아직은 상대가 면포를 못합니다. 쭉쭉 밀고 들어가 봅시다. 한 칸, 두 칸. 아직은 면포할 수 없죠. 마가 뜨는 수 있고요. 살을 움직여갖고 상으로 이 말을 이탈시킬 수도 있는데 그것도 좀 걱정이고, 상대 마가 뜨는 수도 있고요.
상이 뜨면 어떻게 되나? 마가 뜨면 일단 장군 한번 치면 사를 움직여서 막나? 아닌데, 사 움직이면 마가 들어갈 텐데. 어디 봅시다. 자, 일단 뭐 또 장군 쳐요. 또 장군 치면 어떻게 해요? 이거 차로 이거 잡고요. 차가 잡았을 때 이렇게 당겨서 장군 치면 상대가 이걸로 멍군 마가 들어가면서 다시 포장, 다시 멍군, 그 다음에 졸로 딱 잡아버리기. 어때요? 갈까요? 여기 상장수 하나 있고. <clears throat> 자, 다시 봅시다. 잡아요. 잡고 열면서 포장. 마가 나오면 그냥 잡으면 되고, 사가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요. 제가 병으로 찾아보면 상으로 이거 잡겠다고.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마가 이 자리 오면서 다시 한번 포장 치고 잡는다. 가봅시다. 가봅시다. 포로 졸 잡으면 잡아도 되긴 하는데 기물이 묶이잖아요. 묶이니까 정리하고 가겠다는 거. 아마 살을 올려서 막을 거예요. 상으로 이거 잡겠다고. 상으로 이거 잡겠다고 막고 갈 거니까. 뭐 궁 틀면 그냥 포 잡으면 되는 거죠. 궁 틀면 여기 포장 한번 치고 가도 되는 거고. 어차피 차는 잡을 수 있으니까. 상달나네. 어우, 샹돌리에.
상장이 있으니까 이렇게 돌아가야 되나? 아, 살을 올려놓고, 아, 살을 올려놓고, 야, 이거 조금 그런데. 살을 잡겠다. 잡아야 되나요? <laughs> 포 도망가죠? 이게 그 유명한 악기똥이 되는 건가? 상 빠지면 포가 도망갔을 때 마가 여기 오면은 제 포가 잡힌다. 아, 잡힌다는 반말이죠. <laughs> 잡힙니다. 치야겠네. 상이 잡히겠. 자, 마가 요 자리로 빠지나요? 마가 요 자리로. 왜냐면 지금 여기 이 졸이 갈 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마가 와갖고 이거 졸을 하나 잡겠다. 이렇게 갑시다. 점수로 가니까. 어! 아, 실수 나왔네요. 졌다.
자, 이거 밀고서 상대가 이거 먹고 먹으면 얘가 이거 먹고 제가 이거 먹으면 점수가 어떻게 되나요? 5점, 0.5, 0.5 지네. 병 두 개로 4 하나 잡으면 점수 역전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잠깐만요. 어디 봅시다. 손해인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 땡겨서 희생하고 맛 빠지면 어차피 포가 도망가면 얘랑 얘 또 걸리잖아요. 지금 마대하고 포를 공짜로 주고 이거 잡는다. 5점. 5점이면은 28, 28, 0.5. 갑니다. <clears throat> 갑니다. 포까지 잡겠다. 그죠? 0.5 차이거든요. 0.5 차이인데 괜찮아요. 병사대만 하면 돼요. 병사대. 그러니까 이게 병사대를 할 수 있냐 없냐, 그게 이제 문제가 되겠죠. 병사대만 하면 돼요. 병사대. 상장 치고 갈까요? 상장 치면 사가 이렇게 막아야 되죠. 아니구나. 이렇게 가야겠다. <clears throat> 아, 근데 조리 가운데로 가기가 힘들다. 조리 가운데로 가기가 힘드네요. 병사대를 <laughs> 상장 한번 치고 갑시다. 얘를 땡겨서 와야 되는데, 아, 갈 방법이 없네. 아, 갈 방법이 있네요. 포로 맞고서 땡겨야겠다.
다시 뒤로. 이 자리로. 아, 이게 졸사대가 생각보다, 졸사대만 하면 되는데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 과연 졸사대를 할 수 있을까요? 포장도 한번 칩시다. 중포 가시나요? 중포 가려고 하나? 그러네요. 중포. 일단은 저 상을 좀 부동으로 해놓고, 얘를 어디까지 당겨서 가야 되나? 요렇게 막아놓고, 그럼 상이 이쪽으로 못 나오죠. 그 다음에 얘가 상길을 맞춰야 되나? 뒤로 빠져갖고 가면 상이 요 자리 가갖고 요렇게 가서 포 달라고 하면 포가 이탈할 때 이거 땡겨와갖고 땡겨오고 상이 요 자리 빠질 수 있죠. 상이 가서 포 달라고 하면 포가 이탈했을 때 얘가 이제 땡겨오는 거예요. 사 달라고. 사 지키면 이제 얘가 안쪽으로 압박 들어가서 상을 잡는 거예요. 자, 이거는 상이 이 안쪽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거죠. 상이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일단 포를 달라고 했으니까 포가 이탈해야 되고 상대 상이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일단은 살을 달라고 합니다. 살을 상이 안으로 들어가려고 한다. 포가 이렇게 막을까요? 상 못 들어가게.
이러면 상이 안으로 못 들어가죠. 괜찮아요. 괜찮아. 어차피 상 나올 데 없어요. 이 병이 지키고 있기 때문에 상이 나올 자리가 없죠. 그쵸? 200수까지 버티면 상대방이 승리인데 당장 상이 잡힐 것 같아요. 자, 일단 찔러요. 어차피 사 잡히면 점수 역전이죠. 사 잡히면 점수 역전이요. 자, 요렇게 빠집니다. 포 가라 이거죠. 자, 상 빠져봅시다. 자, 이러면 상이 잡힙니다. 어떻게 잡히냐? 아니네. 상 빠진다. 아, 잠깐. 아, 잠깐만요. 아, 이거, 이게 상이 빠져버렸네. 와, 난리 났다. 하여간 졸살에만 하면 되니까, 일단 포가 여기 가면 상이 여기 오나? 일단은 막아봐. 상이 오면은 얘가 가면 되고. 궁을 투려야겠죠? 아, 이거 못 이기겠는데요? 아, 나 진짜 장기 진짜 이상하게 뒀다. 포가 살을 때리고 과감하게 갈 수도 없죠. 10점 미만이면 점수가. <laughs> 아, 저 상을, 아, 나 진짜 큰일 났네, 이거. <clears throat> 아, 장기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잘못됐어요. 크게 잘못됐어. 이게 만약에 10점 미만 그거 없잖아요. 포로 4 때리면 제가 이깁니다. 지금 포가 4 때리면요, 포로는 못 먹고 4로 먹으면 상이 먹고 들어가면 이거 완승장기거든요. 아니구나. 잡으면 좀 상이 못 먹구나. 포장이라. 상으로 때려야 할까? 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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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라. 자, 이렇게 하면 4하고 바꿀 수가 있죠. 그죠? 4하고 바꿀 수가 있습니다. 0.5 승부가, 이건 포먹죠. 제가 포먹죠. 이러면 포먹으면 돼요. 자, 뭐 이거 <clears throat> 사러 먹으면 공짜로 잡히고요. 그죠? 안 먹을 수도 있어요. 안 먹을 수도 있는데 어차피 상이 못 도망가니까. 그러면 제가 이거 다시 뭐 만약에 안 먹고 상끼를 맞췄다 하면 어떻게 되죠? 안 먹고 상끼를 맞춘다면은 이럴 때는 제가 못 밀거든요. 밀면은 이렇게 장군 치고 나오니까 그럼 제가 상 빠져야 되고. 아, 그럼 이렇게 되면 어차피, 아, 이렇게 해서 상을 빼면 되는군요. 0.5 졸사대가 이루어진 거구나. 아, 무조건 뺄 수가 있겠네요. 아, 그러네. 그러면 궁 올리면요? 궁 올리면 어떻게 되죠? 그죠? 궁을 올리면 지금은 포가 상 먹어도 되잖아요. 지금 상대분께서 상을 잡는 게 아니고 궁을 만약에 올렸다. 아, 근데 이것도 똑같네요. 아, 이것도 똑같네. 장군을 치고 잡았을 때 빠져나오면 되네요. 아, 그럼 어차피 지금 사하고 졸이랑 바꾼 거니까, 아, 그럼 무조건, 무조건 이기네요. 올리던 뭘 하던 살을 하나 공짜로 잡았으니까 병을 무조건 집어넣으면 상이 빠져나올 수 있네요. 아, 그럼 0.5 승부는 계속 가는 거군요.
아, 어렵네요. 그죠? 자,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